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이때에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오늘은 말씀을 전하고 핍박을 당하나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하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레미야는요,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고 예루살렘이 이 바벨론의 칼과 또 기근과 전염병으로 이제 사람들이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항복하는 사람들은 그 목숨이 부지되고 건지게 된다 하는 그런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은 반드시 바벨론 왕의 군대에 넘어가고 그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을 들은 고위 관직자들은 왕에게 건의를 하지요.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성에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왕이시여 죽입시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성에 남아있는 군사의 손과 백성의 손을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주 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이 예레미야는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하는 그런 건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왕은 힘이 없어요. 나라가 이제 멸망당하는 그런 위기에 있기 때문에 힘, 왕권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고관들의 말을 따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를 내어주지요. 이때 이 고관들은요, 예레미야를 붙잡아다가 어, 감옥 뜰에 있는 구덩이에 쳐넣습니다. 거기는 물도 없고 진창뿐이고 이 진창 속에 예레미야가 완전하게 갇히게 되지요. 이제 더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왕의 내시였던 구스 사람, 이 구스 사람은 오늘날로 말하면 에디오피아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름이 누구냐면은 에메, 에벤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께 건의를 해요. 예레미야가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담대하게 왕한테 나아가가지고는 아뢰입니다. 내 주 왕이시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왕에게 이런 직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성중에는 떡이 다 떨어져 가는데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이 구덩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더군다나 이 사람에게 떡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예레미야는 굶어 죽을 것입니다. 왕이시여, 이 예레미야를 건져내야 됩니다. 이렇게 직언을 하게 되죠. 간청을 하게 되니까 이 왕이 이 구스 사람 에벤멜렉의 말을 듣고는요, 명령을 합니다. 너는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이 예레미야를 구해라. 죽기 전에 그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그래가지고 이 에벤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밧줄을 내려가지고는 이 예레미야를 갖다가 구출해, 구출해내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요, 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고 곧게 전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쉬운 일이 아니지요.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났다가 매맞았다가 이런 고통을 당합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멸망을 말하는 거죠. 바벨론에 그냥 끌려가라는 겁니다. 좋은 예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계속적으로 왜곡시키, 왜곡시키지 않고 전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고통을 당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고 곧게 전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세상 권력을 가진 자들은 자기들의 이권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의 나라의 정세도 똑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선지자를 이권을 가진 권력자들이 얼마나 핍박하는지 몰라요. 세 번째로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전하면서 당하는 어려움은 당연한 것이다. 그 핍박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평신대, 평신도 분들도요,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면서 얼마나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난 전도를 못하겠다, 이게 아니라요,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시고 있는 교훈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구원해 내십니다. 그런 거예요. 모두 다 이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때리고 욕하고 감옥에 가두고 했지만은 왕궁 내시였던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용기를 내서 왕에게 직언을 하고 간청을 해서 예레미야를 구원해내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예비해서 구원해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핍박을 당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하나님, 거기에 굴하지 않고 우리가 꿋꿋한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